조 바이든 전 미국 대통령이 할리우드 대형 연예기획사 씨에이에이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씨에이에이는 삼 일 현지 시간 성명을 통해 바이든 전 대통령은 국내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목소리 중 하나라며 그와 다시 협력하게 된 것을 발표했습니다. 씨에이에이는 미국 최대 규모의 엔터테인먼트 및 스포츠 에이전시로 메릴 스트립, 브래드 피트, 오타니 쇼헤이, 봉준호 감독, 이정재 등이 소속돼 있습니다. 또한 과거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부부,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 등 정치인과도 협력한 바 있습니다.
어이, 항문. 야, 항문. 야, 항문 제법 빠릿빠릿해. 아이, 뭐 항문. 외상외과 온 지가 언제?
넷플릭스 시리즈 중증외상센터가 글로벌 티비쇼 비영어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공개 이 주 차에도 뜨거운 화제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배우 주지훈, 추영우 등의 열연에 대한 호평이 쏟아지며 공개 직후부터 오 일까지 대한민국의 탑텐 시리즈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천백구십만 시청수를 기록하며 공개 십 일 만에 글로벌 티비쇼 비영어 부문 일 위에 올라 전세계 시청자들도 사로잡았습니다. 전세계 육십삼 개국 탑텐 리스트에도 오르며 신드롬급 인기몰이 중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개인정보 유출과 보안 우려로 중국에서 개발한 인공지능 딥시크 접속을 차단했습니다. 부는 행정안전부와 국정원으로부터 생성형 에이아이 보안과 관련한 공문을 지난 삼 일과 사 일을 전달받았으며 자체 판단에 따라 부처 내에서 외부 접속이 가능한 컴퓨터의 딥시크 접속을 제한했습니다. 정부 부처들의 딥시크 접속 제한 조치는 범정부 차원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사용 과정에서 민감한 업무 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 가운데 이뤄졌습니다. 블랙핑크의 이천이십오 월드투어 티저가 공개됐습니다. 앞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앨범 발매와 월드투어를 비롯해 블랙핑크의 완전체 활동을 예고한 바 있는데요. 네 명의 멤버 모두 활발한 솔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그룹 활동에 대한 팬들의 기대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